안녕하세요. 부업으로 월 순수익 백만 원 벌기 비엠연구소의 비엠입니다. 오늘의 성공 스토리는 지금까지 들어보셨던 다른 세 가지와 매우 다릅니다. 오늘은 한 남자가 백 달러짜리 마이크를 구입해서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마이크 하나로 일 년 반 만에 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파커는 테네시 모리스타운의 맥도날드에서 제품 관리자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는 시간에 그는 전 세계 중소기업을 도왔습니다. 바로 비디오 및 광고에서 voiceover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영상에 목소리를 입히는 것입니다. 다른 직장인들과 마찬가지로 부업을 하기 위해 구글에서 다양한 부업들을 조사한 후에 그는 피버라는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크몽과 같은 사이트로 로고 디자인부터 영상 편집, 웹 개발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리랜서들이 있는 사이트입니다. 피버는 부업으로 월 순수익 백만 원을 벌기에 꽤나 괜찮은 사이트이지만 경쟁이 너무 심했습니다. 어느 날 피버에 있는 파커의 외국인 고객 중 한 명이 그에게 연락해 자신의 사업을 위한 영상을 만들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파커는 영어 원어민이었기 때문에 그 비디오의 퀄리티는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객은 파커를 자신이 알고 있는 다른 사업가들에게 소개했습니다. 역시 voiceover 서비스를 찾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파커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백 달러짜리 마이크를 구매하고 마이크에 딸려오는 무료 오디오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았습니다. 그는 피버의 서비스를 런칭했고 곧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프로젝트당 평균 가격은 삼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교육자료, 트레이닝 영상과 같은 시리즈물을 작업하게 되자 가격은 삼십에서 오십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한 달에 열 개에서 스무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파커는 자동차 유지비나 신혼인 아내와의 저녁 식사 비용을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가 원할 때면 언제든 필요한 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작업 문의가 끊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일 년 반이 채 되지 않아 파커는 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올리게 됩니다. 그가 쓴 돈은 마이크 구매 비용 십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그야말로 십만 원짜리 스타트업입니다. 돈을 버는 것도 기쁜 일이었지만 멋진 고객들과 함께 일한다는 것은 더 큰 보람이었습니다. 대만에 있는 쉐보레 대리점, 동유럽의 유명 디제이 등과 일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의 목소리가 전 세계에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듣는 것은 최고의 경험이었습니다. 파커처럼 자신이 가진 작은 재능을 크몽이나 숨고에 등록해보세요. 작은 금액부터 시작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조금 번 돈으로 장비를 구매하고 서비스 퀄리티를 더 높이세요. 어느새 당신의 몸값이 당신의 연봉을 뛰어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